고용허가제 한국어 능력시험 실전 모의고사 21번부터 40번까지는 듣기 문제입니다. 모든 문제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듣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21번부터 24번까지의 문제입니다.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 보기 문제. 불. 정답은 4번입니다. 21번.
유도,
다시 들으십시오.
유도.
22번.
공부,
다시 들으십시오.
공부.
23번.
치마,
다시 들으십시오.
치마.
24번.
달리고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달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25번부터 29번까지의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보기 문제.
이것은 무엇입니까?
1. 책입니다. 2. 책상입니다. 3. 필통입니다. 4. 연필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25번.
이것은 무엇입니까?
1. 칠판입니다. 2. 빨래판입니다. 3. 석판입니다. 4. 식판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것은 무엇입니까?
1. 칠판입니다. 2. 빨래판입니다. 3. 석판입니다. 4. 식판입니다. 26번.
여기는 어디입니까?
1. 박물관입니다. 2. 도서관입니다. 3. 영화관입니다. 4. 공연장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여기는 어디입니까?
1. 박물관입니다. 2. 도서관입니다. 3. 영화관입니다. 4. 공연장입니다. 27번.
이 사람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1. 불을 잠그고 있습니다. 2. 불을 켜고 있습니다. 3. 불을 삼키고 있습니다. 4. 불을 끄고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 사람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1. 불을 잠그고 있습니다. 2. 불을 켜고 있습니다. 3. 불을 삼키고 있습니다. 4. 불을 끄고 있습니다.
28번.
의자가 얼마나 있습니까?
1. 4개 있습니다. 2. 5개 있습니다. 3. 4대 있습니다. 4. 5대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의자가 얼마나 있습니까?
1. 4개 있습니다. 2. 5개 있습니다. 3. 4대 있습니다. 4. 5대 있습니다. 29번.
치과는 어디에 있습니까?
1. 은행 맞은편에 있습니다. 2. 학교 건너편에 있습니다. 3. 소방서 뒤편에 있습니다. 4. 편의점 옆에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치과는 어디에 있습니까?
1. 은행 맞은편에 있습니다. 2. 학교 건너편에 있습니다. 3. 소방서 뒤편에 있습니다. 4. 편의점 옆에 있습니다. 다음은 30번부터 33번까지의 문제입니다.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보기 문제.
고향이 어디예요?
1. 부산입니다. 2. 3년 되었습니다. 3. 30살입니다. 4. 삼계탕을 좋아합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30번.
언제 기분이 좋아요?
1. 다음 달에는 좋아질 거예요. 2. 오늘은 날씨가 시원해서 좋아요. 3. 운동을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요. 4. 친구들과 떨어져서 외로워요. 다시 들으십시오.
언제 기분이 좋아요?
1. 다음 달에는 좋아질 거예요. 2. 오늘은 날씨가 시원해서 좋아요. 3. 운동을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요. 4. 친구들과 떨어져서 외로워요. 31번.
모니카 씨 거래처에서 전화 왔는데 받을 수 있어요?
1. 네, 지금 전화해 볼게요. 2. 지금 전화해달라고 말해주세요. 3. 물론이죠. 가고 있다고 전해주세요. 4. 통화 중이니까 10분 후에 전화 준다고 해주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모니카 씨 거래처에서 전화 왔는데 받을 수 있어요?
1. 네, 지금 전화해 볼게요. 2. 지금 전화해달라고 말해주세요. 3. 물론이죠. 가고 있다고 전해주세요. 4. 통화 중이니까 10분 후에 전화 준다고 해주세요.
32번.
모니카 씨 회사는 숙식을 모두 제공해줘요.
1. 구호품을 제공해줘요. 2. 기숙사만 해준다고 해요. 3. 숙소는 예약이 끝났어요. 4. 식당은 회사 옆에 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모니카 씨 회사는 숙식을 모두 제공해줘요.
1. 구호품을 제공해줘요. 2. 기숙사만 해준다고 해요. 3. 숙소는 예약이 끝났어요. 4. 식당은 회사 옆에 있어요. 33번.
기숙사는 언제부터 들어갈 수 있어요?
1. 먼저 온 순서대로 줄을 서주세요. 2. 작년 6월부터 기숙사가 생겼습니다. 3. 신청하고 한 달 정도 기다려야 해요. 4. 한 번 들어가면 2년 정도 지낼 수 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기숙사는 언제부터 들어갈 수 있어요?
1. 먼저 온 순서대로 줄을 서주세요. 2. 작년 6월부터 기숙사가 생겼습니다. 3. 신청하고 한 달 정도 기다려야 해요. 4. 한 번 들어가면 2년 정도 지낼 수 있어요.
다음은 34번부터 35번까지의 문제입니다. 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을 고르십시오. 보기 문제.
과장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34번.
업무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업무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35번. 바닥에 물기가 있어서 미끄러 넘어질 것 같아요. 다시 들으십시오. 바닥에 물기가 있어서 미끄러 넘어질 것 같아요. 다음은 36번부터 37번까지의 문제입니다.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 보기 문제. 지금은 몇 시예요?
8시 49분이에요.
정답은 4번입니다. 36번.
취미가 뭐예요?
저는 시간이 있을 때 주로 그림을 그려요. 다시 들으십시오.
취미가 뭐예요?
저는 시간이 있을 때 주로 그림을 그려요. 37번.
이 꽃으로 한 다발 주세요.
네, 포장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 꽃으로 한 다발 주세요.
네, 포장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다음은 38번부터 40번까지의 문제입니다. 다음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보기 문제.
뭘 드시겠어요?
비빔밥 두 그릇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38번. 진호 씨는 한국어를 어떻게 공부해요?
저는 혼자서 공부해요. 책을 사서 혼자 풀어보고요. 드라마 보면서 듣기 연습도 해요.
학원비가 많이 절약되겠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진호 씨는 한국어를 어떻게 공부해요?
저는 혼자서 공부해요. 책을 사서 혼자 풀어보고요. 드라마 보면서 듣기 연습도 해요.
학원비가 많이 절약되겠어요. 39번.
소포를 보내려고 하는데요.
소포 안에 배터리나 라이터 같은 것은 없지요. 폭발물 위험물은 우송금지 물품이라서요.
없어요. 책하고 장난감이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주소와 이름을 적어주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소포를 보내려고 하는데요.
소포 안에 배터리나 라이터 같은 것은 없지요. 폭발물 위험물은 우송금지 물품이라서요.
없어요. 책하고 장난감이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주소와 이름을 적어주세요.
40번. 오늘 출고할 상품은 모두 준비가 됐지요?
네, 이쪽에 있는 물건들이 더 오늘 출고할 상품입니다. 재고는 여기에 기록해 두었고요.
재고가 좀 많네요. 어떻게 된 건가요?
지난달 한 업체에서 물량 취소를 해서 그렇게 됐습니다. 여러 업체에서 주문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서 이번 달 말까지는 거의 소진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창고 관리는 재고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계속 수고해 주세요. 창고온도도 계속 이 정도로 유지해 주시고요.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 출고할 상품은 모두 준비가 됐지요?
네, 이쪽에 있는 물건들이 더 오늘 출고할 상품입니다. 재고는 여기에 기록해 두었고요.
재고가 좀 많네요. 어떻게 된 건가요?
지난달 한 업체에서 물량 취소를 해서 그렇게 됐습니다. 여러 업체에서 주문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서 이번 달 말까지는 거의 소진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창고 관리는 재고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계속 수고해 주세요. 창고온도도 계속 이 정도로 유지해 주시고요. 이상으로 고용허가제 한국어능력시험 실전 모의고사를 마치겠습니다.